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저희를 품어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모든 두려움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내일 일을 알 수 없어 불안하고 앞으로 펼쳐질 길이 보이지 않아 두렵지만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을 믿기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님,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족 모두에게 건강을 허락하시고 날마다 필요한 양식과 은혜를 공급해 주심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오늘도 저희를 굳게 붙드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지탱하여 주시며 흔들릴 때마다 일으켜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두려움이 저희를 짓누를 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저희의 방패가 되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빛이 저희의 길을 비추게 하소서. 모든 염려와 근심을 넘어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오늘 하루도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주님만이 저희의 힘이시요 방패이시며 피난처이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